네, 이 수요 제삼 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하나님을 사모하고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오늘 말씀이 어, 끝까지 다 읽어야 되는데요. 막상 봉독하고 보니까 부정적인 어떤 말씀으로 끝나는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의 부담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으로 말씀이 끝났어요. 주려 죽는구나 이렇게 끝나가지고요. 주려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어져가는 그런 충만한 은혜가 우리 한 분 한 분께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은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입니다. 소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탕자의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둘째가 아버지에게 와서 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십시오. 아들이 아버지에게 먼저 와서 자신에게 허락될, 앞으로 자신에게 주어지게 될 그 분깃과 상속을 요구하면서 집을 떠나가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요구했다는 것은요, 아직 분깃을 상속받을 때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상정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먼저는 정정하셨을 것 같고, 아들도 나이가 어쩌면 어려서 아직은 장성하지 못한 때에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들이 아버지에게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음에도 자신의 분깃을 요구하며 자신의 분깃을 달라고 아버지에게 와서 호기롭게 그것을 요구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소위 말하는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그가 아버지에게 그것을 요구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에게 투자금을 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내가 투자를 해서 큰 성공을 한번 이루어보겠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아들은 아버지에게로 나아갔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이 아들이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만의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서 아직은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 밑에 있으면서 자신이 원하는 어떠한 것을 이루고, 이루어가기보다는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서 아버지의 그러한 것들을 기반으로만 살아가고 있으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는 내 것을 좀 제대로 만들어 보고 싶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말하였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생각을 해보자면 자유를 얻기 위해서 아버지의 집에만 있는 것이 너무 답답하고 제발 저를 좀 내버려 두십시오. 제가 좀 마음대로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으로요, 아버지에게 그 분깃을 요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그가 아버지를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로부터 자신의 분기 상속을 받아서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로 갔다. 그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말씀하여 주는 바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다 낭비하고 허비하고 궁핍하게 되었습니다. 돼지치는 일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의 본문에서 전해주는 그 일에 대한 결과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보여준 이 둘째 아들의 모습은요, 실은 아버지를 떠난 아들의 영혼의 상태를 우리 가운데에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떠나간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궁핍하고 주리고 죽을 지경이 되었다. 그렇게 오늘의 말씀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들이요, 아버지에게 분깃을 요청하여서 상속을 받아 떠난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렇게 망할 것을 기대하면서 잘 안 될 것을 기대하면서 갔겠습니까? 기대하는 바가 있었을 것입니다. 좀 더 안정적인 자신만의 삶의 기반을 만들려고 하였을 것이고, 자신의 삶을 좀 더 자유롭게, 좀 더 풍성하게 하고자 하는 그 열망을 가지고 분깃을 가지고 떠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를 떠나자 오히려 큰 궁핍함에 놓이게 되었다고 오늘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의 모습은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이 되었으면 좋겠는 그러한 열망이 그들 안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그러한 결과로 그들은 저주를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그 결과로 인하여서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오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창세기에 나오는 그 장면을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그들은 나무 뒤에 자신들의 몸을 숨깁니다. 그동안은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닐며 가까이 머물렀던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그렇게 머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고 그들을 감추고 거리를 두고, 왜냐하면 그들이 잘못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혼나는 것이 두렵고 책망받는 것이 걱정이 되고 그 가운데서 버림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떨어져 나오는 것을 선택한 것은 그들의 선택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죄를 범하였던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면에서 좀 비슷한 모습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로 갔던 둘째 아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멀찍이 떨어져 나온 그 죄 가운데에 머물렀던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우리는 그 가운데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린아이들에게 엄마나 아빠는 세상의 전부와 같습니다. 그래서 아빠나 엄마의 어떤 말이나 행동에 의해서 이 아이는 자신의 세상을 만들고 인식해 갑니다. 아빠의 말과 아, 엄마의 말을 통하여 사랑을 충분히 공급을 받으면 그 사랑에 기반하여 자신의 삶의 기초를 놓게 되고요. 그렇지 않은 기초를 놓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특히나 아이가 어렸을 때에 아빠나 엄마를 일찍 여인 아이는 그의 삶에서 공백을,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를 어렸을 때 잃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존재로 채워져야 할 여러 가지의 자리 가운데에 부재할 수밖에 없는 자리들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품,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와의 좋은 추억들, 무서울 때는 곁에 있어주는 어떠한 든든함, 힘들 때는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 사실은 아버지와의 관계 가운데서 그것들을 아이는 그 자신의 삶의 자리 가운데 만들어 가게 되는데, 아버지의 공백이 생기게 되면요, 아이는 그것을 형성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부재는요, 자연스럽게 사랑의 부재로 연결이 되고 용납의 부재로 연결이 되며 든든함의 부재요, 내 편의 부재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나아가는데요, 하나님을 잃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참 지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분의 사랑, 그분의 은혜, 그분의 긍휼, 그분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가치가 있는지, 인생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의미는 무엇인지, 하나님을 잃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 속에서 자신들을 노예라고 생각하는 것에 찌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찾아오셨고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내십니다. 그들을 구원하셔서 자유를 허락하심으로 그들은 자유인으로 세움을 받고 자신의 삶에 참된 가치를 다시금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종노릇을 하면서 그 가운데에 섬겼던 황제 바로만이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사실은 자신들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존귀한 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통하여서요, 그들은 자신에 대한 참된 지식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들은 자신의 삶의 것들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들을 행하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들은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버리고 금으로 만든 송아지 우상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지요. 그 송아지 우상이 자신들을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라고. 이 눈앞에 보이는 그 금으로 만든 그 송아지 모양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송아지 우상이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가만히 멀뚱멀뚱 쳐다볼 수밖에, 어, 쳐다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동상. 이들은 하나님을 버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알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모든 풍성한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탕자의 비유에 대한 말씀을 말씀드렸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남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그 참 지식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는 것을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서 타국에 가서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단순히 돈이 끊기거나 밥을 굶거나 하는 그런 부재였겠습니까? 아니요, 궁극적으로는요, 이 아들이 아버지의 품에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얻을 수 있는 참된 지식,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과 능력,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우리의 삶을 얼마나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시고 주장하고 계시는지, 또 우리를 향하여 따스한 미소와 손길로 바라보고 계시는지를 그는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하나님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어떠한 것들을 잃어버렸을 때는 그것들을 애통해하면서 평강의 은혜가 깨어지거나 평안한 삶이 없어지거나 하면 그 가운데서 그것들을 애통해하면서 하나님, 저희들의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말하지만, 정작 그것들을 온전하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잃어버렸을 때는 그것들에 대해서 너무나 가벼이 여기며 지나가는 경향이 우리 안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잃을 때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 하나님을 잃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것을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주변에 정말 정말 많이 있어서 그 좋은 사람들로부터 좋은 것들이 흘러 들어가는 그러한 은혜가 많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런 것들이 흘러가지 않습니까? 사랑이 많은 사람을 옆에 가까이 하게 되면 그 사랑이 내게로 흘러 들어오고, 마음이 넉넉한 사람을 우리의 삶의 옆에 곁에 두면 그 마음의 넉넉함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흘러 들어오고, 항상 우리를 지지하고 신뢰하며 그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우리의 옆에 있으면 그것이 우리의 삶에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와서 우리의 삶의 자리와 기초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그러한 은혜가 충만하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러한 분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러한 것들이 우리 안에 서로 시너지가 되어서요, 충만하게 서로에게 흘러가는 그런 역사가 우리 창조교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요, 더 간절히 바라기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을 통해서 흘러 들어오는 참 지식과 은혜와 생명으로 충만하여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흘러 들어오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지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생명력으로 충만하여지고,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사로잡혀 그 가운데에 생명력으로 불일토록 일어나는 충만한 은혜가 우리 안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충만하여져서 그것들을 누리고 경험하여 가는 것이 우리 가운데에 충만하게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한 책에서 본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성도들을 앞에 두고 이런 설교를 하셨는데요. 제가 읽으면서 참 마음에 좀 와닿더라고요.
누군가 인류가 연구해야 할 합당한 주제는 인간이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생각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이 연구해야 할 합당한 주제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마찬가지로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 연구해야 할 합당한 주제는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주의를 끌 수 있는 최고의 학문, 가장 고생한, 고상한 사색, 가장 강력한 철학은 그가 아버지라 부르는 그 위대한 하나님의 이름과 본성과 인격과 역사와 행사와 존재입니다. 그 하나님을 묵상하는 일에는 우리의 지성을 엄청나게 향상시켜주는 무엇이 있습니다. 그 주제는 너무나 광대해서 우리의 모든 사고는 그 광대함 속에서 길을 잃고 맙니다. 그 주제는 너무나 심오해서 우리의 교만은 그 무한함 속에 잠겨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슬픔을 잊고자 하십니까? 여러분의 염려를 잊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신성의 깊고 깊은 바다에 잠겨 보십시오. 하나님의 광대하심에 몰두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안식처에서 나오는 것처럼 기운을 차리고 생기가 돌 것입니다. 저는 신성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열심히 묵상하는 일보다 더 영혼의 위로를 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슬픔과 비탄에 굽이치는 파도를 그처럼 진정시키며 시련의 바람을 평온하게 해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설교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수요 예배에 나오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그 은혜와 사랑의 강물에 머물러 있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집에 가산을 몽땅 말아먹고 터덜터덜 돌아오는 아들에게 무엇이라고 아버지에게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이런저런 말을 준비하고 있는 아들에게, 그런 동생을 보면서 못마땅하게 여기는 형의 말과 손가락질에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시는 아버지, 신을 신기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큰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그 아버지의 품에 잠잠히 머물러 보시지는 않으시겠습니까?
어쩌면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그렇게 온전한 사랑을 경험해보지 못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알지도 누리지도 못하고 그 가운데 조바심을 내며 우리가 발을 동동 구르며 하나님 앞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우리가 용기 내어 하나님 앞에 그러한 우리를 내어놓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이 깨달아지고 알아차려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게 경험되어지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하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삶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의 삶을 주장할 때에 여러분의 삶은 생명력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감당하는 자리로 뚜벅뚜벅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둘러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충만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헛된 것들을 쫓아 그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는 삶 가운데에 점점 더 공허하여져 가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하나님의 충만한 생명력을 누리며 그 하나님의 풍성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또 그 가운데 붙잡히는 우리 창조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